BNI 코리아 팟캐스트 백팔십일 회 코로나 시대에 BNI 코리아라는 배를 함께 탄다는 것.
여러분은 지금 BNI 코리아 공식 팟캐스트를 듣고 계십니다. 세계적인 협업 전문가 존윤 내셔널 디렉터가 전해주는 비즈니스 네트워킹과 referral 마케팅에 관한 최신 정보와 노하우. 어떻게 하면 비엔아이를 통해 여러분이 사업을 키울 수 있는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공식 BNI 코리아 팟캐스트 오늘도 함께하겠습니다. 저는 아이오스피치커뮤니케이션 대표 윤혜경이고요. 국내 최고의 협업 전문가로 손꼽히는 BNI 코리아 존윤 대표님도 오늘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잘 지내셨나요?
잘 지내고 있어요.
잘 지내고 계세요?
네.
네.
저희가 우리 이제 녹음하는 장소를 옮겨가지고 새로운 데 와서 하니까 또 새롭고.
네. 그렇죠. 마음이 또 새롭죠.
네.
<laughs> 이 마음은 새로운데 이 코로나가 우리 여름쯤에 이야기했을 때 아니 겨울쯤 되면은 괜찮아지지 않을까, 끝나지 않을까.
네. 네.
<laughs> 올 초에 막 이제 코로나가 시작됐을 때 <laughs> 그래도 연말 되고 그럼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했었는데 정말 택도 없는 소리 하지 말아라 하는 어떤 하늘의 <laughs> 사인인 거.
택도 없는 소리를, 택도 없는 소리를. 네. 그런 생각 하지 말아라, 뭐. 예, 예. 스-, 스톡데일 패러독스 얘기하면서.
아, 네.
네.
스톡데일 패러독스를 얘기하면서 와, 아직도 이게 끝나지 않는 싸움이구나 하는 게 참 절실하게 느껴집니다.
네.
뭐 지난주에 저희 뭐 대면 미팅 이제 시작했다고 해서 또 그 후기를 들려주시기도 했지만 사실은 하루하루 조마조마한 마음으로 진행하고 있는 건 맞거든요.
그쵸. 네. 그렇죠.
언제 이게 어떻게 될지 몰라서.
맞아요. 맞아요.
그러나 우리 또 일상을 살고 있는, 어, 우리들인데요.
네.
BNI 코리아라는 배를 탔죠. 함께 탔죠.
맞아요.
음, 이게 어떤 의미일까.
맞아요. 그렇습니다. 아.
힘들 때 이 배를 탔다는 것. <laughs> 살면 다 같이 살고 <laughs> 다 같이 죽는 건가. <laughs>
제가, 어, 이 비엔아이라는 것이 저한테 굉장히 비즈니스 이상의 것이잖아요.
네. 네.
근데 하지만 비즈니스이기도 하거든요, 저한테는.
네.
어, 그래서 비엔아이의 멤버분들은 이런 얘기 하시면, 하, 드리면은 싫어하기도 하지만 어떤 때는 반대로 그걸 기대하시기도 하세요.
네.
뭐냐면, 어, BNI 코리아한테 BNI 멤버는 고객이잖아요.
그렇죠.
예, 그죠.
네.
그래서 고객이라고 하면은 되게 싫어하세요. 내가 왜 고객이냐고. <laughs> 나는 멤버라고. 그런 얘기 하시기도 하다가 어떤 때는 아니 고객을 이렇게 대하는 게 어딨냐고.
네.
<laughs> 전화, 어, 전화 제대로 받으라.
잘하라고. <laughs> 네, 네, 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저희 직원들한테 그런 얘기 하시거든요.
그래서 예, 당연히 내셔널 디렉터로서 우리 멤버한테 헌신하고 봉사하고 이런 의미에서 이 시대의 멤버들이 필요한 거가 무엇일까 이런 것도 고민하지만 비슷하지만 조금 다른 의미로 BNI 코리아라는 비즈니스의 클라이언트 그리고 고객이신 멤버분들한테 우리가 어떤 가치를 제공해야지 멤버분들한테 버림받지 않고 우리도 예.
네. 음. 아. 그렇죠. 떠나면 그만이니까요.
맞아요.
<laughs>
맞아요. 그 계속해서 쓰임을 받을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고민을 하는 거예요.
네. 음. 아, 네.
그래서 어떤 가치를 우리가 제공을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
음. 네.
그런 이 두 가지 관점에서 제가 좀 생각을 하면서 이 시대를 관찰해 보는 거죠.
네.
멤버분들이 지금 이 시대에 필요로 하는, 필요로 하는 게 무엇일까라는 걸 생각해 보면 저는 그런 게 떠올라요.
음.
요즘 절기도 이제 가을이잖아요. 가을 이제 갑자기 추워졌죠.
예, 겨울에 가까운 가을이죠, 벌써.
갑자기 추워졌는데 이게 절기가 가을인데 동양 철학적인 절기도 있거든요.
네, 많이 추워요. 음. 아하.
동양 철학적으로 이게 우주의 주기가 만 이천팔백 년인가 뭐 아무튼 뭐 이런 <laughs> 이런 시기로 이 바,
네? <laughs> 아, 역시 우주를 논하는 우리 존윤 대표님.
네, 바뀝니다.
<laughs> 네.
바뀌는데 어, 근데 거기에서 막 그런 얘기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대학교 다니실 때 우주가 가을에 들어섰다.
음.
뭐 이런 얘기가 있어요.
어. 네.
예? 그거를 그 장구한 세월의 흐름을 보자면 요즘 그런 게 많이 느껴져요.
음.
뭐냐면 가을이란 거는 어떤 느낌이세요?
어, 결실의 계절이기도 하고, 네, 이제 지는 계절이기도 하고, 왠지 지나고 나면 추워질 것 같은 그런 <laughs> 불안함이 좀 있기도 하고.
결실의 계절이죠. 또 지는 계절이기도 하고. 그쵸.
네.
가을은 지금까지 고생했던 걸 수확하는 계절이에요.
네, 네.
그리고 가을, 가을은 또한 잔인한 계절이기도 해요.
음, 사월만 잔인한 게 아니었군요. <laughs>
<laughs> 아는 게 많으셔, 아무튼. 근데 아, 왜 잔인하냐? 수확을 하려다 보면 쭉쟁이들 있잖아요.
네. 어.
쭉쟁이들은 수확을 안 하고 버립니다.
그쵸.
그래서 가을은 버림받는 계절이에요.
<gasps> 어, 음.
그래서 한자로는 춘생추살이라고 합니다.
네.
봄은 낳고 가을은 죽인다 라는 뜻이에요.
네.
어, 이 코로나가 가져온 세상이 저는 가을에 들어온 거를 실감나게 해줍니다.
음.
동양 철학을 믿던 안 믿던 간에.
네.
왜냐하면 우리 주변에 많은 사업가들이 일자리를 잃고 있어요. 그냥 사업이 망하기도 하고 있어요.
음. 그렇죠.
네. 그리고 지금 시대에 정말 불필요한 서비스나 상품은 사람들이 안 사기 시작해요.
그럼요. 살아남을 수 없습니다.
네.
<laughs> 네.
요즘 혹시 유 대표님은 예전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썼다가 아, 뭐 요즘 같은 시대에 내가 이거 계속 써야 돼?
네.
그래서 중단하거나 버린 게 있나요, 혹시?
어, 글쎄 딱히 떠오르지는 않는데.
아, 그래요?
어.
아직도 굉장히 넉넉하게 잘 살고 <laughs> 계시는 것 같은데.
뭘 하다가 안 하는 거? 예를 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어, 예를 들어서 어, 그 회사에서 막 그 아무 생각 없이 비용을 쓰다가 한번 지금 계속 긴축해야 되니까 보자.
네. 아, 그렇죠. 어.
이렇게 해서 봤더니 복합기 렌탈이 너무 비용이 많이 나가는 거야.
헉, 어.
그럼 그거를 바꾸든가 끊든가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죠.
네.
저희도 그랬어요.
네. 어, 네.
저희도 그랬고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에는 동영상 편집하는 걸 좀 배운답시고 아, 어도비 프레, 프리미어 프로를 어, 이렇게 뭐라고 하죠?
<laughs> 네.
그 월정제 비슷하게 해서 그렇게 쓰다가 안 쓰잖아요.
아, 네. 그렇죠.
아무 생각 없이 내고 있다가 갑자기 영수증을 보니까 그게 쭉 매달 나오는 거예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럼 그것도 안 해. 뭐도 안 해.
음, 음.
뭐 이러면서 군더더기들이 빠져지는 거예요.
음.
이거는 우리가 소비자일 때는 좋은데 만약에 공급자, 생산자일 때 생각해 보시면 이건 굉장히 등골이 오싹한 얘기입니다.
그럼요.
제가 얼마 전에 저도 공급자로서 그런 경험을 했는데 제가 비엔아이의 내셔널 디렉터로서 풀타임으로 일하지만 BNI 전에 제가 코칭을 시작해서 코칭 펌을 운영하고 있었어요.
음. 네. 네. 네.
그래서 그거를 뭐 지금도 요청이 들어오면 대기업의 임원이라든가 스타트업 대표들이라든가 이런 분들 코칭을 하는데 뭐 아주 그냥 선별적으로 조금.
음.
근데 얼마 전에 제가 코칭을 한 번 하고 잘린 거예요. 했는데 다음에 안 오셔도 된다는 거예요.
어, 아니, 회차가 정해져 있었어요?
<laughs> 그럼요.
어머.
그랬는데 제가 십 년 넘게 했던 <laughs> 코칭,
갑자기 잘 못하신 거 아니에요, 그날? <laughs>
어, 그게 너무 충격이었어요, 제가.
어, 그러셨겠네요, 진짜.
네.
아니, 저도 뭐 비슷한 업을 하는 입장에서 내가 회차가 정해져 있는데 나갔는데 갑자기 이제 오지 말라고 하면 너무 충격적일 것 같아요.
네. 너무 충격적이죠.
<gasps>
그래서 그거를 제, 제가 경험을 하면서 자기, 다 자신을 돌아보게 됐어요.
네. 음.
제가 코칭을 완전히 전업으로 하지 않고 비엔아이 코리아를 풀로 하면서 사이드로 <laughs> 살짝살짝.
어. 티가 났나? <laughs>
그래서 이런 가치를 충분히 제공해주지 못한 건 아니었을까.
어. 어, 돌아보게 되신 거군요.
아니면 뭔가 이 사람한테 정말 집중해서 이 사람한테 최고의 서비스를 제공해야 되겠다는 마음이 없이 나는 그냥 니, 뭐 너희가 요청했으니까 와주는 거야 라는 느낌으로 내 본업은 BNI 코리아라고 따로 있는데 잠, 어, 요건은 부탁하니까 해줘.
음. 음, 네. 네. 내가 요거는 부탁하니까 특별히 해줄게. <laughs>
그러니까요. 그런 마음가짐이었어요. 생각해보니까.
아.
그랬는데 그렇게 잘리고 나니까 아, 이거는 내가 죽종이었다. 여기에서는.
그렇죠. 추살 되셨네요.
이, <laughs> 네, 네.
<laughs>
이, 이 분한테 정말 중요한 필요한 서비스를 우리가 제공하고 있지 않은 거다라는 걸 생각을 하게 됐어요.
네. 어.
자, 그래서 뭐냐.
음.
이렇게 정리가 되는 춘생추살의 시기인데 그럼 이 비엔아이는 이 시기에 어떤 역할을 하는 것이냐.
네. 음.
이 정리가 되지 않기 위해서는 우리가 뭘 해야 될까요? 고객들한테 정리가 되지 않기 위해서 뭘 해야 되죠?
좋은 서비스를 제공해야죠. <laughs>
좋은 걸로만은 부족해요.
어.
이거 없이 못 살 서비스를.
필요한, 어, 필요한, 정말 꼭 필요한 서비스.
예, 너무 좋아 라는 서비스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어. 네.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고객이 기대하는 그 수준 이상으로 전달을 할 수 있어야 돼요.
음.
상품이나 서비스를.
네.
그 말은 뭐냐 하면 내가 내 고객에 대한, 고객에 대한 기준, 내 상품에 대한 기준, 나에 대한 기준, 내 서비스에 대한 기준을 지금보다 한층 더 높여서 고객을 만족시키지 않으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음.
그래서 제가 생각했던 것은 우리 멤버가 살아남기 위해서 비엔아이가 할 수 있는 것은 지금 시대가 요구하는 높은 기준을 달성하도록 우리가 끊임없이 멤버들을 자극하는 것, 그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 비-, 사업가들한테 해병대 같은 역할을 해주는 것.
네. 음.
그래서 이 집단에 속해 있는 한 나는 그냥 나태하고 게으르고 이렇게 살 수 없이 끊임없이 높은 기준과 개선을 요구받아서 그게 몸에 배어 있어서 그래서 손흥민처럼 뛸 수 있고 그래서 그런 탁월함으로 고객들한테 서비스를 제공하고 계속해서 선택받고 살아남을 수 있게 하는 것.
음.
이게 비엔아이가 우리 멤버들한테 드릴 수 있는 최고의 가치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네.
그래서 이 배를 함께 탄다는 것은 무엇이냐? 저는 비엔아이가 이 시대의 노아의 방주가 돼야 되겠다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음. 동양 철학에서 지금 노아의 방주까지 넘어왔습니다.
그래서 되도록이면 많은 우리 사업가들을 태우고 살려야 되겠다.
<laughs> 네. 네.
그런 든든한 배가 돼야 되겠다.
음.
이 배는 탁월함의 배, 서로 givers gain으로 도와주고 의지할 수 있는 배.
음.
그래서 이 거친 바다를 함께 항해해 나가서 빠져 죽지 않고 살아남을 수 있는 배.
네.
이렇게 됐으면 하겠다라고 어, 제가 생각을 해보게 됐습니다.
우리 이 배를 탔으니까 제가 초반에 <laughs> 같이 빠져 죽든지 다 같이 살아남든지라고 농담 삼아 말씀을 드렸는데 정말로 다 같이 한 분의 낙오자도 없이 살아남을 수 있는 그런 노아의 방주 <laughs> 비엔아이 코리아가 됐으면 좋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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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게 될 겁니다.
좋습니다. 네, 한층 더 업그레이드 되고 우리가 여기에 있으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가 기준이 높아져서 유지를 잘할 수 있는 그런 사람, 그런 사업가가 될 수 있도록 스스로도 노력하고 그런 시스템을 또 비엔아이 코리아에서는 제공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우린 고객이니까요.
<laughs> 맞습니다.
<laughs> 이럴 땐 고객 할래요. <laughs>
자, 최고의 아, 서비스와 최고의 공동체가 되게 하기 위해서 저희도 기준을 높여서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멤버 생활 저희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네, 다음 주 이 시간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